샬롬. 사무엘상 십칠 장은 다윗이 여호와를 의지하여 골리앗을 죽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에는 <coughs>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너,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이렇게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그의 큰형은 다윗을 막내 동생으로밖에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가 함께 하심을 믿었기에 물맷돌로, 주머니에 있는 물맷돌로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했기에 다윗은 소년이라는 한계점 또한 무기라고는 물맷돌밖에 없는 상황에서 모든 한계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는 동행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동행에게 소원을 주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 지혜가 없고 연약한 저를 사용하소서. 주님의 지상명령을 위하여 내 안에 소원과 희망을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무한한 능력으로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를 장악하시고 고장난 저를 고치시고 계심을 믿음으로 받고 감사합니다. 남은 여생 제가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라크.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속에 있는 더러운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호흡기를 잡고 있는 더러운 영, 기침을 나게 하는 더러운 영, 몸살 감기 더러운 영 떠나갈지어다. 예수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목 안의 이물감 떠나갈지어다. 아멘. 바라크.